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랜만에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 얼굴을 못 보지만 여러분은 제 얼굴 볼 거 아닙니까? 제주도가 무척 덥습니다. 무척 덥고 뭐 육지 지방에는 뭐 폭우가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. 폭우가 뭐 많이 오고 안 오고는 그 지방마다 뭐 틀리겠지만, 여름철 지금 시설 관리하는 분들한테는 여름철이 제일 고생이잖아요. 냉방 돌아가 뭐 그 다음에 막 계속 열이 나는 곳이 많으니까 그거에다가 전기하고 막 같이 짬뽕 되면 어떤 그 위험 사고도 많이 나고, 그래서 시설 관리하는 분들이 제일 고생하는 달이 7, 8월인 것 같습니다. 전기안전관리자를 제가 하면서 많이 못 해본 것이 휴가 기간을 뭐 7월 말부터 언제까지 한다 이런 부분을 거의 제대로 챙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올해도 휴가는 8월 중순 이후에 8월 한 20일부터인가 그때부터 한 며칠 휴가를 잡고 있습니다. 이디라 TV를 제가 운영하면서 이제 제 나름대로 어떤 영상을 보여줘야 되니까 오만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어떻게 만들까 그런데 이제 어떤 일회성 영상이 <laughs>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. 어떤 계획을 잡아가지고 어떠한 영상들을 내보내야 된다 해서 이제 내보내시면 어떤 분들은 이게 진짜인 줄 알고, 뭐 저리 하면 안 되니 이리 하면 안 되니 하지만 이제 어떤 유튜브라는 그 특성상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줘야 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이디라 방송을 보고 뭐 배우고 있습니다, 뭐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지만 사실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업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<laughs> 영상 만드는 것도 생각도 해야 되고 짬 있을 때마다 또 찍기도 해야 되고 이렇습니다. 뭐 요즘 보니까 댓글에 그 뭐 시설 관리 한 뭐 25년 하신 분도 전화 오시고, 그 다음에 정년 퇴임하신 후에 시설 관리 하시는 분도 또 전화 오시고 그러더라고요. 예, 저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뭐 일반 직장에 있었으면 정년이 끝나서 <laughs> 집에서 쉬거나 아니면 시설 관리 뭐 어디 들어갈 데 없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지만, 다행히 원하지 않은 이 곳으로 온 것이 시설 관리로 왔고, 그 다음에 또 원하지 않은 공부가 전기 공부를 해서 하다 보니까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전기쟁이라는 것도 됐고, 그 다음에 뭐 실력은 없지만 현장에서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는 것도 생긴 거죠.
그래서 많이 안다고 하지만 사실상 크게 아는 거 없습니다. 아는 거 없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공부하면 그거 계속 기억납니까? 공부하면 기억납니까? 안 나잖아요. 바로바로 까먹습니다. 저도 막 영상에 뭐 올렸던 거에서 막 영상에 뭐 소방도 올리고 전기도 막 계산해서 올리잖아요. 다음 날이면 싹 까먹어요. 몰라요. 뭘 했는지도 몰라. 기초적인 부분만 알고 있는 거죠. 뭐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 저 사람 뭣도 모르면서 한다 하지만 사실상 영상에 뭐 하나 올리려고 하면 이 계산기 들고 계산도 해보고, 여기 보면 뭐 스스로 막 그냥 이것저것 찾고 네이버에서 찾고 해서 저도 공부해서 올리는 겁니다. 공부해서 올려보면 아이 틀린 거야. 영상을 내릴 수도 없고, 그래서 혼쭐 나고 있습니다. 구독자님들은 <laughs> 많이 좀 이해해 주시고, 그러나 그 이 나이에 그래도 저희 뭐 선배님이나 저희 동료 아니면 후배님들을 위해서 <laughs> 어쨌든 재미있게 <laughs> 영상 만들어 보려고 제가 고군분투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, 그래도 전국적, 세계적으로도 그 미국서도 연락이 옵니다. 미국서도 영어를 못해요. 그러니까 <laughs> 영어 못하니까 서로 그냥 뭐 번역해가지고 몇 마디 하고 그러는데, 전국적으로 그래도 저라는 사람을 뭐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사실 여기에 저장이 많이 됐습니다. 전화기에 여러분들 전화 오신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 저장 많이 돼 있는데, 사실 전화하고 나면 다 까먹어요. 어디 누구하고 전화했는지도 모르고, 그리고 실제 만나지 않으면 전화가 잘 됩니까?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래도 뭐 우리가 그 공통적으로 시설 관리하면서 야, 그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통해가지고 유튜브로서나마 만나고, 그 다음에 뭐 아는 거 있으면 좀 영상 올려서 서로 모르는 거 공유하고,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직장 생활 해보면 뭐 마음에 맞는 동료가 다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 뭐 소장님 하면 소장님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, 위에 뭐 또 상사가 있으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, 상사다 소장이다 그러면은 뭐 제가 뭐 밑에 직원이 다 마음에 든 겁니까? 안 들잖아요. 안 들어요. 근데 우리가 마음을 맞추려고도 하지만 맞추지 못하면 참고 참고 지나가는 거죠. 참고. 사실상 뭐 이렇게 시설 관리하다 보니까 뭐 사고도 많이 났지만 뭐 직원들하고 뭐 여러 가지 다툼 사고도 많이 나고, 예, 뭐 오래된 기억들 생각하면 제가 뭐 썰 풀라고 하면 야 진짜 온 얘기를 다 할 수 있어요. 다 할 수 있어.
제가 오늘 잠깐 이제 시간이 오후 4시 40분인데 시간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러저러한 영상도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강의안도 뭐 이것저것 좀 한다고 막 하다가 요즘 덥잖아요. 더우니까 잠시 지금 팬을 다 놓은 거예요. 아, 뭐 더워서 <laughs> 뭐 알 수가 없어. 더워서. 아, 그리고 또 운동도 잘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살까지 막 찌는 거야. 살까지 막 찌니까 더더욱 나서기가 힘든 겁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60 넘으면 이게 살이 빠지면 지금 그나마 이제 60을 유지하니까 다행이지 살까지 빠져보세요. 나이가 얼만큼 보이겠나. 70처럼 보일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살이 너무 빠져도 문제라. 예, 여러분도 너무 살 빼는 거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은 건강은 살을 빼느냐 안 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이 얼마나 평온한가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전기 부분을 제가 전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전기 부분을 많이 다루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 안전관리자분들이 계속 질문 오는 게 있어요. 질문 오는 게 직무고시 관련해서 두렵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막 이렇게 질문 오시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전기안전관리자 하시는 분들 우리 전기자격증에서 그냥 실무에 가시잖아요. 그럼 전기안전관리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전기안전관리자, 소방안전관리자, 기계안전관리자, 뭐 보일러 안전관리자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법이 있지 않습니까? 법. 그 법 조항이 보면 얼마나 많아요. 뭐 뭐 하지 말아라, 뭘 해야 된다, 뭘 해야 된다, 뭐 하지. 이야, 그거를 적용해가지고 현장에서 일을 한다. 그걸 못하는 겁니다. 못하는 거. 그러니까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뭐 직무고시 뭐 해야 된다 하면 뭐 저도 안 해봤어요. 근데 여러분들 위해서 저 직무고시 만들어 가지고 뭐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네이버 검색에서 보면 이디라, 네이버 검색 이디라 치시면 거기에 가면 직무고시 그 양식들을 막 제가 만들어 놨잖아요. 그거에서 한번 해보시고 안 되는 거, 우리가 안 되는 거 가지고 막 그 뭐 절연저항 체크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전기안전 규정이나 만들어 놓으시고 뭐 안 되는 거 그냥 다 치우십시오. 안 해도 됩니다. 안 해도. 예. 괜히 자신 있으면 하시고 자신 없으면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. 예. 그리고 지금 뭐 여름철이다 뭐다 하면 막 뭐 일이 아침부터 와서 뭐 온도 온습도 재야지 뭐 재야지 뭐 할 게 천지 아닙니까? 뭐 그러면 전기고 안전관리자는 조금 나아. 전기만 담당한다면 기계안전관리까지 기계안전관리자 되보십시오. 뭐 냉방기 돌리고 뭐 지금 뭐 다른 거 정신이 있나?
그래서 우리가 그 일하는 데 있어서 법이라는 것은 규정을 만들어 놨지만 법이 일하는 것을 방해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. 법이 일하는 걸 방해하려고 법을 만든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법이 뭐 다 지켜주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럼 법이 다 와서 일을 하면 되는 거잖아. 안 그렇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전기 자격증 가져가지고 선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지금 이거 어떻게 할까요? 고민스럽습니다. 소방안전관리자 됐습니다. 고민스럽습니다. 그렇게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일지 같은 거 쓰는 거 있으면 일지 같은 거 먼저 쓰시고, 그 다음 점검 일지는 뭘 만들라는 규정이 없어요. 그러니까 본인 현장에 만들어져 있으면 그냥 그 하시고, 하다가 본인이 생각나서 아, 이런 건 하나 일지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했을 때 그런 일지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. 어떤 뭐 일지를 만들어서 어디에 뭐 제출하라 뭐 하라 없습니다. 없어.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저 신규로 그 일하시는 분들 걱정 많이 안 해도 됩니다. 예, 많이 안 해도 돼요. 뭐 저희 현장에도 마찬가지. 지금 뭐 제가 이제 와서 현장에 일한다고 우리 일지 많이 있을까요? 없어요. 일지. 업무 일지 하나 씁니다. 업무 일지 하나 써. 다른 거 안 써요. 근데 업무 일지에 혹시 문제되는 사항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일지를 막 이것저것 만들지 말고 업무 일지 비고란에 써버리는 거면 됩니다. 그 문제 있는 사항을 적어 놔버리면 되는 거야. 그 다음 보고할 거 있으면 다른 보고서들 좀 만들고, 그럴 때 그런 그 내용들을 정리하는 습관만 기르시면 어떤 시설 관리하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. 저도 오늘 옥상에 보니까 비상문 자동 개폐 장치라는 게 있었어요. 36년 동안 하면서 그 장치를 우리 현장 와서 처음 봤어. 없었어요. 다른데. 처음 봤. 큰 현장이 없었다니까. 큰 현장들도 없었어요. 그 자체가. 그래서 이 현장에 와서 처음 본 겁니다. 와서 신경도 안 썼죠. 그러다가 엊그제 보니까 산업안전에서 오더니만 옥상문 다 잠그라는 거예요. 아, 옥상문 잠그면 되냐고. 비상계단인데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 잠그라고 하니까 열쇠 뭉치를 다 바꿔가지고 잠가놨습니다. 잠가놔가지고 비상문 자동 개폐 장치를 인터넷 보니까 있더라고. 유튜브 보니까 우리 게 있어요. 그래서 공부해 보니까 저도 뭐 몰랐지. 겁먹어가지고 뭐 그냥 저거 어떻게 만지나? 저도 나중에 왔으니까 먼저 온 사람한테 물어봐서 저거 알아요? 하니까 모른다는 거예요. 오늘은 비상문 자동 개폐 장치를 공부해가지고 만져보니까 또 별 볼일 없네. 예, 그런데 이제 문제가 하나 생긴 게 뭐냐면 화재를 눌렀어요. 화재 연기 감지기도 쇼트 시켜보고 발신기도 눌러봤는데 이게 개폐 장치가 화재 시 연동돼서 열려야 되는데 열리질 않는 겁니다. 세 군데 다 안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다음 주에 확인하면서 화재하고 연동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한테 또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디라 TV 부분을 뭐 갑자기 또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면 뭐 얘기할 수도 없고 아유, 안 돼. 그냥 서로 편하게 얘기하는 거면 되는데 제가 그냥 카메라 딱 들이밀고 <laughs> 얘기하면 그 쉽게 됩니까? 안 되잖아요. 그 마찬가지입니다. 뭐 보면 막 될 것 같지만 사실 잘 안 돼요. 그래서 긴 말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 그 계속 그 영상으로 그냥 쭉쭉 나가다가 아, 그래도 목소리라도 한번 제대로 들려드려야 되겠다 해서 지금 퇴근 전에 잠깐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려고 이렇게 저 영상을 찍어 보냅니다. 여름철에 건강 좀 조심하시고 이디라 TV 부분에서 혹시 영상 만들어야 되는 부분인데 잘 모르시는 부분들 있으면 그 댓글로라든가 이렇게 뭘 만들어 달라고 한번 만들어 해달라 하면 제가 만들 수 있는 영상들은 한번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기안전관리 규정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양식들 있지 않습니까? 양식들 중에서 혹시 어떤 양식이 필요하다 올려주시면 제가 있는 양식들 중에서 혹시 있으면 여러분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그 건강 많이 잘 관리하시고 앞으로도 이디라 TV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